안녕하세요. 바둑인티비입니다. 오늘 배워볼 바둑 기초 기술은요, 자충을 이용한 연결입니다. 연결은 왼쪽에 있는 흑돌과 오른쪽에 있는 흑돌을 연결을 할 건데요. 그 방법으로는 자충을 활용하는 겁니다. 자충은 스스로 나의 활로를 메꾼다 라고 해서 내가 사용하는 것이 아닌 상대방이 사용하도록 만들어야 되는 기술인데요. 문제를 보면서 설명 이어나가 보겠습니다. 우선 문제를 봤을 때 딱 떠오르는 한 수는 어, 세모가 활로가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. 빵! 때려 먹는 것부터 눈에 들어옵니다. 하지만 이 경우에는 왼쪽과 오른쪽 연결하지 못하게 다리를 막아버렸을 때 네모의 활로가 이어져 있죠. 활로가 몇 개죠? 좋습니다. 두 개입니다. 왼쪽과 중앙에 하나. 그러니까 공격을 하더라도 도망간다면 반대편에 강한 백돌과 연결이 되고요. 총 활로는 여섯 개가 되기 때문에 연결에 실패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자충을 활용해 볼 건데요. 때려 먹는 것이 아니라 반대편으로 젖혀서 당장은 세모를 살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. 그런데 현재 네모의 활로가 몇 개였죠? 네, 현재 네모의 활로는 두 개인데요. 세모를 살리려고 하는 순간 활로가 몇 개가 되죠? 하나가 되죠. 두 개였는데 하나, 자충에 걸린 겁니다. 빵! 네모까지 모두 잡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K로 바로 연결할 수 없고 J를 먼저 지켜야 하는데 그때 세모를 때려 먹음으로써 왼쪽과 오른쪽에 일, 삼의 다리가 형성됐죠. 이 경우에는 바둑에서 연결이라고 합니다. 조금 전에 저희가 배웠던 연결 중에서는 선과 선이 맞닿아 있어야만 연결이라고 배우기도 하는데요. 이것 역시 연결입니다. 왜 그러냐면 백이 연결을 방해하려고 해도 방해하는 사의 활로가 하나밖에 안 남아있죠. 빵! 그 다음부터는 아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바둑용어로는 착수금지라고 하고요. 들어가는 순간 육의 활로가 없죠. 이 경우에는 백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연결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아래에 있는 문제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. 세모가 계속해서 눈에 들어와요. 세모를 그냥 잡게 되면 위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다리를 끊어버렸을 때 활로가 두 개가 남기 때문에 공격을 하더라도 연결돼 버리죠. 그래서 자충을 이용하기 위해 반대편을 먼저 젖힐 거고요. 연결하면 빵! 반대편을 지키면 세모를 잡음으로써 다리를 만들어주는 문제입니다. 자, 왼쪽 보겠습니다. 때려먹는 거 안 된다고 했어요. 젖히고 연결한다면 빵! 똑같습니다. 반대편 지켜야 하고요. 때려 먹으면 됩니다. 마지막 문제 역시 때려 먹는 게 아니라 젖히고 연결할 때 때려서 뒤에 다리를 만들어 주셔야 하고요. 계속해서 끈으로 갈 수는 있지만 사의 활로가 부족하고 왼쪽과 오른쪽 모두 착수 금지이기 때문에 연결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기초 바둑 기술은 자충을 이용한 연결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